나린아 물 좀 줘.
잠깐! 이거 신발 얘긴 거 아시죠? 그냥 신발.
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킹키부츠를 보러 갑니다. 예! 빨리 예. 예!
어머, 봉투 안 갖고 왔다. 그 예약자 번호 있는 거.
나 진짜 너무 설레.
엄마가 너보러 다 알아보라 그랬지.
설렌다면서 늦잠을 잤어?
그리고 내 엄마가 거기다 꺼내놓으면서 이거 챙기라고 얘기했지. 어제.
또 다 내 탓.
꼭 가져가야 된다 엄마 얘기했어 안 했어?
꼭 가져가야 되니까 얘기해줘 라고 했는데 나도 까먹은 걸 어떡해.
이름 무슨 거?
Blue Square <laughs> Square
블루 스.
퀘 신한카드 저기 맨 위에 있네. 아, 아파.
넌 내일 기껏 갔는데 수술 못 한다는 소리만 나와봐.
그냥 수술해버려.
아니야.
마취 없이 수술해버려.
그 자리에서 영안실로 보내라는 거야.
영원 씨? 못 쏟았어.
안 흘렸지롱. 나 하트. 음, 고마워. 응. 안 줄 거야.
왜? 하트.
안 줄 거야. 안 줄 거야.
왜?
많이 먹기만 해.
한 입만 먹을게.
나 조금 먹어.
근데 거, 그래도 공연을 하는 곳인데 그...
음. 아,
카드. 여보 카드.
나 카드
빨리 내.
한도 초과돼 있잖아.
있지? 눌러?
어. 완전 꽉 차 있네, 우리 모습.
실패래.
아, 열고 좀 있어봐.
아우 답답해.
대다,
됐다. 가자. 아씨 너무 힘들어. 어 나왔다.
아이, 너무 힘들어. 네 명이서 찍는 건 아니야. 우와.
아 이런 맛에 화장을 하는구나. 그죠?
<laughs>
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그게 아니라 어떻게 둘이 먹고 우리 둘이 먹으라 그래. 참. 진짜.
이제 두 눈을 떠봐 정신 차려봐 할 수 있어 이건 새로운 시작 움직일 시간 감 잡았어 One step.
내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 하지 마! 다쳐, 다쳐.
아 먹어달라고?
이거 못 따?
아 나린 안 먹어?
같이 먹자고.
뭐 한 숟갈 남겨놓고 같이
한 숟가락이라고?
그냥 아까 서준이 먹을 때 보니까 새우도 있던데
새우는 가장 먼저 먹는 거야. 사람이 너무 많아. 너무 너무 너무.
나 아까 전에 킹키부츠 싫은 사람 봤다?
어, 나도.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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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
여자에겐 그런 남자 여자의 로망 여자에겐 그런 남자 여자의 로망 세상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.
어쩔까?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
여자들이 진짜 원하는 건 크고 단단한.
한참 걸리네, 계속 걸리네.
아니 출발하기 전에 찍을 수가
아.
그래.
어.
그리고 워낙 대중교통 이용하는 사람도 많을 거야, 여기.
와.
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.
곁에 있을게.
한양 아파트만 쳐도 거기는
삶이 힘들 때 힘이 내줄게. 인생 진짜 너무 재밌었고 그 마지막에 춤출 땐 진짜 거기에 심취해서 췄어.
여태까지 본 뮤지컬 중에 제일이야?
아, 나.
어, 제일 신나고 제일 소리 많이 지르고
응.
그래서 프랑케 V 프랑케 vs 킹키.
제일 많이 웃었어. 아, 무조건 킹키.
나,
마지막에 금 배경에 딱 롤라 나타났을 때 너무 멋있었어.
나 나타날 줄 알고 있었는데도 멋있었어.
음.
오, 다들 제일 좋았던 게 좋았던 장면이 뭐예요?
꼬면 1층 가든가.
그 파란 옷 입고 했던 거는 다 멋있었어.
난 룰라 첫 등장.
나도 첫 등장 때.
And then you I get yes me that love.
아, 등장이.
어, 첫 등, 등장 때 노래를 부르는데 야 수준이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.
이게 제일. 음.
어떻게 이렇게 남자 여자 목소리가 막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도 안 어색해.
근데 진짜 재밌지?
어, 진짜 재밌었어.
내가, 내가 맨날 보여줄 때 남자들이 여자인 거 싫다 이랬는데 확실히 그 말이 썩 들어가죠.
내용도 그렇고. 응, 응. 응, 응. 어.
너무 멋있죠.
너무 잘하니까 아, 뭐 남자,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 분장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내용이 전해주려고 하는 게 뭔지를 느끼니까 너무 좋았어.
맞아.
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자는 게 정말 제일 어려, 어렵잖아.
응.
난 솔직히 그 엔젤들이 제일 힘들어 보여.
막 땡벌, 땡, 백덤블링하고.
와, 그거 링 만들 때 다리 계속 벌리고 있는 거.
어! 맞아. 그거, 그게 진짜. 그리고 그 막 사회 보던 사람 있잖아요. 복싱 할 때.
응, 어, 되게 잘하더라.
아이고 좌회전했어야 되는데.
진짜 목소리 대박이지. 여자 같은데 남자 같고.
어.
직진.
난 남자야 아닌 줄 알았어.
Ladies gentlemen 그리고 그 사이에서 아직 결정 못하신 분들.
나는 돈 벌면 뮤지컬에 다 쓸 거야.
헐.
중간에 눈물을 흘렸잖아.
아니 아니.
Sex is in the Heel.
뭐 이게 포르쉐야.
거기에서 In the Heel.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넘버인데 그 넘버를 보고 박은태를 사랑하게 됐는데 그거를 내 눈으로 직접 보니까 이게 너무 경이롭고 멋지고 막 오묘한 감정이 드는 거야.
꼭
저기 저기 차들 있는 데서 빠지라 우회전하라.
예수님을 찬양하다 진짜 실제로 예수님을 본 느낌이야?
어, 그런 느낌. 완전. 그래서 눈물이 막 나는데 이 장면이 눈물이 가려지는 게 너무 아까워서 막 이러면서 봤어, 이러면서. 지금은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와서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 뭐 먹으러 가요, 오늘? 고기?
무슨 하루?
어, 김천으로 다닌다고 병원을.
저 거기 영동에
어쩌니 이맘 어떻게 하니?
연예계야?
총 감독? 를 시켜서 왕.
아빠 내, 내 유튜브에 보여줘요.
졸지 말라고.
야, 난 복숭아 아이스티.
심하다고? 왜? 봐.
아빠는 왕 뭐였지? 왕 할매 커피?
왕.
나 아빠 거 먹어봐도 돼요?
뭐라 그래야 이거를. 이건 사- 저거 하게 음, 나오면 맛있겠어, 맛있겠어.
어떤 게 더 맛있어?
아, 하지 마.
엄마가 이거 먹어. 내가 이거 먹을게. 응? 내가 이거 먹을게. 엄마 이거 먹어. 이게 미숫가루 들어간 거거든요.
이게 더 맛있어.
어, 맛이 훨씬 맛없어.
그죠?
우리 엄마부터 줄 거야. 쟤 입 벌리고 있는 거 봐.
아, 우리 딸부터 줘야지.
12시 반에 먹거든? 저녁은 집에 와서 6시에
음,
따뜻하지?
먹잖아.
음, 맛있어.
시간
천국이 마셔서.
미쳤어, 미쳤어. 너무, 너무너무 힘들고, 오, 차. 야, 내가 생명의 은인인 줄 알아. 가자. 추워. 너무 얇게 입었어. 너무 추워. 너무 추워.
엄마 아빠가 우리 차 있는 데까지 데려다 줘야지. 아빠 화장실 가야 돼. 빨리 가. 빨리 가셔.
아, 네, 아버님이. 어, 되게 좋대.
다음에 봬요.
다음에 저 횟집 가요.
사랑해요.
아빠는 안 마셨지.
네.
어머니 올라가세요. 예.
조심히 가세요. 저희가 아까 사고가 날 뻔했거든요.
아니 사고가 일어났어.
아빠가 기둥을 기둥을 박았어요.
이것 봐봐 깨졌어.
어머! 금 금이요?
어씨 많이 깨졌는데?
아, 거기 그런 거야?
아 그래. 난 여기나 완전 깨졌어.
아빠 어떡해요?
응.
보고 불닭 소스는 하나도 안 가져와.
집으로 갈게요.
아홉 시야?
엄마 저거 엄마가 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 떼고 싶어.
저 팔랑팔랑거리는 거 안 신경 써요?
엄마 바깥에서 엄마 얼굴 못 보게 가리고 싶은가 봐.
자기야 저기 공기압 있는지 봐봐야지.
그러게 왜 불법 주차하셨어요?
야, 불법 주차는 방문이었지.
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았다. 내가 딱 스무 살 됐을 때 킹키부츠가 돌아왔으면 좋겠다. 오늘 하루가 다시 또 왔으면 좋겠다. 갓생 살아야지, 갓생. 뮤지컬 갓생.
인생 꼬일 때 인생 꼬였지 함께 꼬였어.
자긴 나 구경하러 왔지? 난 구경 당하러 왔어. 그 우리 다 윈윈이잖아? 그지?
긴장하지 마 자기야. 자기는 날 구경하러 왔고 난 구경 당하러 왔어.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윈윈이잖아. 그지?
짱 추워. 너무 추워. 우리가 왔다.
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 인생 꼬일 때 항상 네 곁에 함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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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